아, 오이시.
那就都别看了，必须我一个人看。哼！
키스 조질까? 일로와이!
无忧哥喜欢我， 你喜欢我。
빨리 침대로 가이! 대충 상황 파악을 해보자면 죽은 것 같아요.
祝你体验恋爱的感觉，并且寻找到真爱。
有搞错？
아, 배민라이더인 것 같아요. 오, 이쁘신데? 오, 이쁘다. 자기 집에 들어오라고 하네요. 자기는 여친이랑 동거할 거라고.
忽悠你干嘛？真的。
야, 집 멋있긴 하다. 부잣집 맞네.
你谁啊？我是这间房间的主人。哎
어릴 때부터 이 멘헤라 소녀는 저를 좋아했었나봐요.
呀，我不管嘛，无忧哥，我们住在一起吧。
아무튼 같이 살자고 하네요. 우리는 한 지붕 아래 있지만 이상한 일이 생기지 않도록 약속을 하자.
协议？什么协议啊？这里就我们两个人，你是想把我藏起来，还是绑起来啊？
자, 지랄 말고 들어봐. 방에 들어가기 전에 노크를 해야 돼. 당연한 거잖아. 내 방에 맘대로 들어오지 마. 물론 나도 네 방에 맘대로 들어가진 않을 거야.
无 忧哥，条 件这么多，一回来就管东管西的，烦死了！
이 정도는 받아들일 수 있지?
我去睡觉了。
어, 뭐야? 회장님, 우리 집 어떻게 아세요?
很难吗？做得很红火呀，住这么大房子。
아, 이건 제 집이 아니고 친구 집입니다. 친구가 잠깐 살게 해줬어요. 무슨 볼일로 오셨나요?
我想请你做我私人司机。上次你开车带我，车技不错。
감사드립니다. 절 한번 하고.
他是谁啊？
아, 사장님이야.
这位是
이쪽은 저의 석고 프렌드인 허몽유예요.
发小的亲妹妹。你好啊，小姑娘。
叫谁小姑娘呢？无忧哥，你今天应该在家休息对吧？刚好我有一个宣发视频要拍，你帮我看看怎么拍比较好。
몽유야, 나 일하러 갈게.
可惜我回公司。
미안해.
刚好我有一个宣发视频要拍，你帮我看看怎么拍比较好。
사장님, 공과 사는 구분합시다. 여기 집이니까 좀 끄지세요. 난 이 틱톡쟁이 동생이랑 놀 거니까.
无忧哥，还是你对我最好。那个什么顾知微，看起来就很凶的样子，他要是敢欺负你，我就去帮你出气。
야, 주먹 작은 거 봐.
那这些都是我拍摄的衣服。我都不知道该穿哪个才好，你帮我选一个吧。
게임 캐릭터, 꼬마 공주, 학생, 게임 캐릭터.
无忧哥，我怎么感觉我这个衣服有点紧呢？你帮我看看。
베이창하오, 스게 잘 어울려요. 와, 진짜 틱톡쟁이다. 오케이, 영화관. 우리 동생, 우리 몽요 또 미친년처럼 옷 입고 왔네. 몽요와 같이 앉아야지. 아, 오이시. 오, 뭐야.
我花3倍的价格买了这个座位。
사장님, 이러시면 안 되죠. 닌 또 왜 여기 있어?
我没跟别 人换位置啊。
你们俩怎么这样啊？都喜欢看是吧？ 那就都别看了，
그러니까 지금 몽요랑 데이트 하려 했는데.
只许我一个人看。
어?
哼！
키스 조질까?
我一会儿约了个客户，想聊一下续约的事儿。
몽요야, 집에 가자.
我觉得今晚的电影一般，是在浪费彼此的感情。
嗯，好，就这样。这么巧，又见面了。
집에 안 가?
他都这么大了，还会被人拐跑啊？好了，我们要往 C 区走了，想必应该不跟我们同路了吧？
无忧，我家在 B 区，好远，我一个人好害怕，你能送我回去吗？
不行，无忧哥，我们走，家里还有很多快递呢，我们先回去拆快递吧。
꺼지세요. 몽요야, 집에 가자. 다 큰 어른이 말이야. 무섭다고 지랄은. 안에 뭐가 있어?
你拆开看看不就知道了？
비키니 같은 거 들어있나? 자극적인 게 있길 기대할게. 코스튬인가요? 야한 건가요?
无忧哥，你想看我带哪个啊？
아, 모자야? 토끼는 바니걸 아닙니까? 실망이다, 몽요야. 난 너한테 이런 걸 기대하지 않았어.
왜 신발이 늘었어? 뭐야?
哎呀，吴英，你回来啦？怎么啦？我们吓到你啦？
아, 아저씨, 아줌마 안녕하세요. 외국에 계시지 않으셨어요?
是啊，我们今天刚回来的，我们就住一个晚上。
你是我们从小看着长大的，这个房子你住啊，我们也放心。
我爸妈呢？无忧哥，这次你可真得救救我了。他们这次会在这里待多久？我是不是要躲起来？
내일 저녁에 떠나신대.
这里
아, 이 틱톡쟁이는 이 집에 있는 거가 비밀이었나봐요.
不行，无忧哥，这次你可得帮我掩护一晚。你会帮我的，对不对？
어쩔 수 없지. 어떻게 해줄까? 내 방에서 계속 있을 순 없잖아?
我觉得可以啊，就一晚，一晚就好。哇，你就我的房间就在他们隔壁，我要是回去睡觉的话，肯定会被他们发现的。
같이 잘까? 아, 내 방이 작은데 괜찮을까? 너희 부모님 들어오시진 않겠지?
没事没事， 我可以打，只要你在门口拦住他们，不让他们进来，就安全啦。
要不要出来吃点水果啊？我切了个果盘，出来吃一点吧。
不用了，妈，他不吃。
병신.
吴英，你开下门呐！
怎么办？
아, 잠시만요.
怎么办？我要藏起来。哪里啊？哪里？哪里？
아줌마 잠시만요. 이불 속에 숨겨. 너무 티가 나.
那我还能去哪儿？不许出卖我！
너희 엄마 나가면 다시 나와. 아, 죄송해요 아주머니. 아, 왜 그러세요? 아, 뭐 찾는 거라도 있으세요?
我刚刚是听到梦瑶声音了吗？
에? 아, 뭔 소리 하시는 거예요? 하하, 제가 요즘 모창 연습을 하고 있어요.
可 是叫我妈妈了呀。
아, 잘못 들으신 거예요.
可能是我太久没见梦瑶了。就是刚才我在收衣服的时候啊，看到了好多女生的衣服，这些是你的吗？
숨겨왔던 취미가 있는데 제가 여장을 합니다. 하하, 제가 사실 마음 많은 여자입니다.
啊，那我就不打扰你了啊。
제 성 정체성은 여자입니다.
打扰了。
너희 엄마 가셨어.
无忧哥，你不当演员真的可惜了。无忧哥，我想去洗漱，
너희 부모님 이제 주무실 거야. 조용히 샤워하러 가.
我害怕，你陪我一起。
빨리 싸. 나 똥 매려. 빨리 싸. 어?
怎么这么着急啊？要上厕所赶紧进来吧。
무슨 옷이야 이게?
你不让我洗澡，我也不让你上厕所。
<laughs> 왜 이래. 너희 부모님 계신다고.
那好吧，放你一马。
아파서 감기 걸려가지고 간호를 받아야 되는데 당연히 코스프레한 동생한테 받아야겠죠?
少爷，听说皮肤不仅维生素。
이거지. 역시 귀여우면 뭔 옷을 입어도 어울려. 약사의 혼잣말 그 느낌 나네요. 나 이런 스타일 좋아했네. 나 코스프레 좋아했다. 아. 허몽녀를 소파에 누르다? 일로와이! 염병 떨지 말고 옷 갈아입어. 하녀가 시중 드는 것 같잖아. 집에선 코스프레 하지마.
如果你不喜欢的话，我可以换别的。
귀엽네. 이쁘네. 아, 그럼 몰래 화장실 갔을 때 입었던 그게 진짜 좋았는데. 난 좋은데? 아! 이거다. 그만 갈아입어. 지금 게 최고다.
让你高。
네가 뭘 입든 중요하지 않아. 사실 안 입는 게 제일 좋긴 해. 난 너가 너 자신이 됐으면 좋겠어. 옷은 겉모습일 뿐이야. 다 벗고 와! 나한테 잘 보이려고 할 필요 없어. 이렇게 챙겨주는 것도 그렇고 코스프레도 그렇고 날 즐겁게 해주기 위해서였지. 걔네랑 왜 비교를 하려 그래? 너가 나랑 제일 오래 알았어. 난 너밖에 없어. 네가 최고야.
无忧哥，你是不是忘了今天是你的生日啊？我就是想要亲手给你做一个蛋糕，真不错。
이 코스튬 좀 귀여운데요?
看来我做蛋糕还是有点东西了。走吧走吧，我们一起去看惊喜。
여긴 어디야?
无忧哥，今天是你生日，你就放心跟我进来吧。
어? 이래도 돼? 이 여자들을 다 모아도 되는 거야? 사장님 빼고 다 왔네. 다 필요 없어.
无忧哥，这是 我的生日，快打开看看喜不喜欢。
우리 귀여운 동생이랑 놀아야지. 카메라에 왜 준 거야? 나 평소에 사진 잘 안 찍는디?
这是专属于我们两个人的拍立得，可以随时拍照，记录下我们两个人生活中的所有点点滴滴。可不可以告诉我，到底喜不喜欢我？
잘 들어. 딱 한 번만 얘기할게. 나도 널 좋아해.
啊！无忧哥喜欢我， 你喜欢我。
빨리 침대로 가.
你好，你知道308怎么走吗？谢谢。
뭐야? 뭐야 갑자기? 처음에 쓰러졌던 데로 돌아온 건가?